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를 떠나 유대로 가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혼에 대해 질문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본뜻을 제시하시며 결혼의 신성함을 가르치십니다. 일 절에서 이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예수님 일행이 유대 지역에 들어간 장면을 묘사합니다. 북쪽 갈릴리 사역처럼 남쪽 유대 지역에서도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중에도 자기 백성을 변함없이 긍휼의 마음으로 치유하십니다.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십 장 이십구 절 이후에도 예수님은 등장한 무리 중에서 두 맹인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삼 절에서 구 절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여자와 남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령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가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혼에 대해서 묻습니다. 왜 바리새인들은 이혼에 대한 이슈를 제기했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이미 산상설교에서 이혼에 대한 입장을 밝힌 예수님이 요한과 같은 운명에 처해지도록 질문을 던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헤롯 왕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 지역의 통치자였는데 아내와 이혼하고 형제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재혼했습니다. 요한이 형제의 아내를 취한 문제를 지적한 것을 계기로 잡히고 처형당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질문은 예수님에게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 절과 오 절에서 창세기를 인용하면서 결혼에 대한 첫 명령을 소개하십니다.
사 절에 나오는 너희는 읽지 못하였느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식이 많다고 자신하는 사람들, 즉 바리새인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것을 지적하시는 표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대해 물었으나 예수님은 먼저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일 장 이십칠 절을 사용하여 창조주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본래라는 단어는 팔 절에 나오는 완악한 마음과 대조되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목적이 반영된 시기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강조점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와 남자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그리고 여자를 강조하고 의도함으로써 남자뿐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인 여자의 존재를 부각시키십니다. 결혼은 세상의 시작부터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연합으로 출발한 것입니다. 일부 다처제나 동성 간 결혼은 창조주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창세기 인용은 창세기가 신명기보다 더 권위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모세를 통해 주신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은 인간이 죄인인 상태이기에, 즉 인간의 마음이 완악하기에 주어진 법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기에 신명기의 가르침을 하나도 손대지 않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원래 결혼에 대해 의도하신 것을 창세기로부터 가르치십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한 육체를 이룬다는 표현에서 부부의 연합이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보다 더 우선적임을 암시합니다. 물론 부모에 대한 효도는 제오 계명이 엄격히 명령하므로 한 육체가 된 부부가 부모를 떠난다는 의미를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떠나는 목적은 부부의 연합을 위해서입니다. 이 연합을 우선적으로 생각하지 않은 채 부모의 통제를 받게 되면 이것은 왜곡된 질서가 되고 결혼의 목적에서 벗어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은 부모를 공경하면서도 부부가 한 육체를 이룬다는 사실에 순종해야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둘이 한 육체가 되는 것이 결혼입니다. 한 육체가 되었다는 표현은 성적인 결합이 핵심 요소인 것을 나타냅니다. 둘을 한 육체로 묶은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성적인 하나됨을 도외시하면서 정신적이거나 은유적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명령에 대한 오해입니다. 결혼은 거룩한 것이며 인간이 주도적으로 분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나 뜻이 아닙니다. 이런 점에서 분류는 연합을 깨는 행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육체가 된 이상 분리되는 것은 육체를 죽이는 행위입니다. 둘이 한 육체가 되는 것이라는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은 결혼의 하나됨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혼과 재혼은 일어납니다. 따라서 둘이 하나 된 육체가 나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의미보다는 나뉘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마음이 완악한 시대의 사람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하늘나라의 백성이며 땅의 소금과 빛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의 말씀을 결혼과 이혼을 이해하는 출발점으로 삼아야 하며 한 육체로 묶어주신 주권에 복종하여 남편과 아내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창세기의 근거에서 결혼을 만드신 하나님의 의도를 가르치시자 바리새인들은 다시 신명기 본문으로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해석에 반대한 바리새인들은 한 육체를 강조한 예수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이혼이 불가하다면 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보내라고 명령했는지 묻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이혼할 수 있는 근거로 삼았고 이 본문의 기초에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세를 문장 앞부분에 둠으로써 예수님과 모세를 대조하여 모세가 하라고 명령한 것을 자신들이 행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가 이혼을 명령했다고 표현했으나 예수님은 허락한 것이라고 설명하십니다. 모세가 이혼을 허락한 것은 너의 완악함 때문이지 하나님의 원래 의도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 절에 이어서 처음부터를 반복하면서 인간의 마음이 완악해지기 전에는 이혼이 허락되지 않았음을 강조하십니다. 이혼은 명령이 아니라 인간을 배려한 하나님의 허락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늘나라의 시대가 왔고 새 시대의 제자들은 소금과 빛으로서 마음이 완악한 자들에게 포함되지 않으므로 창조 때부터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의도하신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음행 외의 이유로 아내와 이혼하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것은 간음의 행위입니다. 만일 아내가 음행을 하지 않았는데도 남편이 이혼하고 다른 여자와 재혼하는 것도 간음에 해당됩니다. 하늘나라 제자는 평생 동안 한 배우자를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만일 헌신할 마음이 없으면 결혼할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배우자의 불륜 외의 문제로 이혼한다면 재혼하지 말아야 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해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이혼에 대한 예수님의 엄격한 잣대는 제자들의 오해로 이어집니다. 제자들은 이혼이 그 정도로 어렵다면, 즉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그와 같다면 결혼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낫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사는 것은 주어진 사람들에게 해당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혼은 규범이고 독신은 받을 만한 사람에게 주어진 예외적인 은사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혼보다 더 큰 가치인 하늘나라를 위해 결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의 고자가 결혼하지 않는 독신을 가리키는지 배우자의 죽음 이후 재혼을 하지 않은 사람을 가리키는지 학자들의 입장에 따라 갈리기도 합니다.
전자는 하늘나라 높은 가치를 위해 결혼하지 않는 경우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처럼 하늘나라를 위해 결혼하지 않는 상태로 활동한 경우도 포함합니다. 후자는 배우자의 사망 이후에 재혼하지 않는 것은 모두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이해합니다. 본문은 둘 다를 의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하늘나라를 위한 고자는 은유적으로 제자의 삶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위한 고자의 삶은 여러 가지 점에서 제약을 받고 어려운 길이므로 제자도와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결혼한 사람이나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나 모두에게 최고의 가치는 결혼이 아니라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 가치를 위해 결혼이라는 중요한 것을 희생할 사람이 있을 것이지만 이 은사가 모든 제자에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결혼이나 단체가 결혼이든 독신이든 강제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부부가 한 몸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결혼을 통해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로 창조 계획의 핵심입니다. 그 연합을 통해 삼위 하나님의 연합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이혼 가정을 쉽게 볼 수 있고 교회 안에서도 이혼 가정이 더러 있어서 이 문제를 쉽게 언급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시대입니다. 특히 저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기에 덮어놓고 이혼을 잘못이라고 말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혼 위기에 처한 숱한 가정에게 과연 어떤 것이 최선의 선택인지, 어떤 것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합당한 선택인지 주님 앞에 물어야 할 것입니다.